24타경 2224 월성센트로파크 24평 8층 건축연도 1992년 1840세대 입찰기일 25년 5월 22일 유찰가 1억 500만원. 본건은 감천초등학교 인근에 위치한 아파트로 소도로에 접해 있고 어린이보호구역 도로이기에 차량 진출입에 주의가 요구됩니다. 본건에서 약 1.5km 정도 거리에 대구 지하철 1호선 상인역이 위치해 있고 바로 인근에 버스 정류장이 있기에 지하철역과의 접근성은 떨어지고 버스 이용에는 용이합니다. 임차인이 없으며 전부를 소유자가 점유 사용합니다. 상인역, 달서구청, 월성 센트로파크 15층 중 8층 남향, 방 2개, 욕실 1개. 최근 실거래가 1억 2천만원. KB시세 1억 3,900만원. 네이버 최저가 1억 2,500만원입니다. 전화상담 010-958-2597.